선물 받은 동양란을 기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 춘란에 관심이 많으신 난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춘란 및 농업 일자리 창출 분석 전문 채널 난테크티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철보다 조금 늦었습니다만 이월 하순경에 우리가 쳐야 될 아, 방제 아, 중요한 약이 있죠. 자, 여기 볼까요? 이월 달에 치는 약 중에 세균성 검은색 거름 잎마름병 및 각종 세균성 질환이라고 되어 있죠. 아, 초순과 하순입니다. 아, 이월 달 쳐야 되죠. 다시 말하면 이 병은 삼월 달에 생기므로 이월 달에 좀 쳐주라 라는 것이죠. 이월이라고 가정을 하고 늦다 하더라도 뭐 쳐주면 또 도움이 되겠죠. 아, 오늘 거름같이 생긴 잎마름병 아, 농약을 어떻게 치는가, 또 무엇을 치는가, 또 어떤 방식으로 쳐야 되는가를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가볼까요? 하, 농약을 칠 때 마스크를 하고 하, 쳐야 된다고 제가 참 많이 얘기하지만 잘 안 되죠. 아, 우리 코로나는 무서워서 마스크를 잘 쓰는데 농약 칠 때 잘 안 치죠. 그리고 우리 한국춘란 아, 농약 칠 일이 좀 있죠. 농작물이다 보니. 자, 마스크를 착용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농약을 타면 찌릿하거든요. 자, 우선 세균성 질환을 약간 들여다볼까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땅콩처럼 요렇게 생겼어요. 생겼고, 요 꼬리가 살랑살랑 헤엄을 칩니다. 헤엄쳐서 이동하죠. 과거에 물을 주고 나면 이 염부병, 세균에 의한 염부병이 확 생기더라. 그렇죠. 물 주게 되면 헤엄치기가 쉽죠. 자, 그리고 이 세균은 피부로 소화액을 내보냅니다. 내보내서 우리 사람은 음식물을 먹고 위에서 침샘에서 소화액이 나가서 소화를 시켜서 장으로 내려가면서 빨아먹고, 그렇게 들어간 것이 바로 양분이 되어서 우리 사람이 살게 되는 것이죠. 아, 우리 세균도 마찬가지죠. 세균은 피부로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 세균에 오염된 포기들은 난초를 가지고 냄새를 맡아보면 아주 역한 냄새가 나죠. 이 세균이 침범해서 만들어진 아, 질병들은 전 조직이 다가 물컹물컹하게 다 변합니다. 잎이 이렇게 있고 있는 이 맥이나 주맥이나 아, 부맥이나 청맥이나 세맥이나 섬유질이나 이런 것들이 아삭아삭하게 다 남게 되는데 세균이 공격을 하게 되면 다 녹여버립니다. 예, 위에 소화액이 나간다는 거죠. 아, 이 세균이 한 마리 두 마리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약을 쳐야만 약을 아주 정확하게 정밀하게 정교하게 아, 타겟을 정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농약을 칠 때 허술하게 치게 되면 저항성이 생깁니다. 한번 칠 때는 정확하게, 우리 농가들이 농약을 어떤 걸 쳐야 된다는 잘 알고 있지만 어떤 방법으로 얼마만큼 기간에 어느 정도 강도로 끈질기게 주어서 완치까지 가야 되냐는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동물병원은 많지만 난초를 고쳐주는 식물병원은 잘 없죠. 아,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그렇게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세균을 잡는 농약 바로 항생제라고 부르죠. 항생제. 대표적인 항생제가 바로 일품 어, 수화제입니다. 옥솔린산 수화제, 옥솔린산이라고 부르, 옥솔린 acid라고 부르는 이 산으로 어, 되어 있다는 것이죠. 물론 분말 수화제입니다. 물에 타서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작용기구는 바로 가의 사입니다. 가의 사. 자, 작용기구를 한번 볼까요? 한국춘란 가이드북 이 권에 보면 이렇게 제가 써놨습니다. 이백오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작용기구 가사가 돼 있죠. 여기 보시면 가사, 가사로 돼 있죠. 여기는 핵산 합성을 저해서, 핵산은 아, 우리 세균 이 한 마리가 두 마리, 네 마리로 늘어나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그게 바로 만들어지지 못하게 아, 만들어서 이게 번식을 잘 못하게 해서 죽게 만드는 농약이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예방을 하려고 하는 어, 질병의 잎이 바로 이렇게 생겼죠. 검은색 거름 잎마름병입니다. 어떤 농가분들은 지금 이 증상을 가지고 냉해라고 이렇게 콜드 데미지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뭐 냉해도 다른 작물에 보면 이렇게 검은 괴사가 좀 생깁니다만 냉해는 바로 생장기, 생육기 때 생긴다는 것이죠. 아, 지금 이렇게 지금 이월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것은 한겨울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냉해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름병, 잎집 썩은병, 무름병, 세균성 구멍, 구멍병, 그 다음에 과일 썩은병, 세균성 줄무늬병, 점무늬병. 자, 여기에 서열, 여기에 나열되는 걸 보면, 아, 병해도 선으로 섞는 게 있고, 그물처럼 되는 것도 있고, 점으로 섞는 것도 있고, 또 녹는 것도 있고, 화상병도 있고, 이 세균이라는 녀석이 공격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양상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징 하나만 가지고 무엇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세균은 냄새가 좀 난다. 잎의 전면이나 상단부에 이렇게 반점을 양상시키는 것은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않는데 새싹이 물러서 죽는 것은 이렇게 부비서 맡으면 냄새가 많이 나죠. 자, 여기 보시면 아그리마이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그리마이신은 성분이 아, 옥시테트라사이클린, 그리고 옆에 보면 스트렙토마이신 황산염 수화제라고 되어 있죠. 아, 물론 아, 이 항생제라고 하는 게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스트렙토마이신은 사람, 동물 수의의약품에도 많이 쓰여지는 것이죠. 자, 전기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은 종이컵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무게가 나가죠. 다시 영 점을 잡겠습니다. 영 점을 잡고, 그 다음에 일품 수화제 제가 <clears throat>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어, 약을 탈 용량은 어, 오 리터까지 타겠습니다. 오 리터. 칠이죠, 팔이고. 자, 오 리터를 타서 압력을 많이 줘서 조금 길게, 우리 애란인들이나 구독자분들께서 너무 가득 넣고 하니까 펌핑을 계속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정도 절반만 넣고 이만큼은 에어를 가득 채워서 좀 길게 좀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품 수화제, 자, 몇 배로 타야 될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십 리터에 이십이라고 되어 있죠. 이십 리터 이십 그램, 아, 천 배라는 것이죠. 천 배. 자, 그러면, 아, 오 리터를 써야 되니까 바로 오 그램을 넣게 되겠습니다. 자, 오 그램 넣어 볼까요? 자, 농약이 갑니다. 농약이 갑니다.
자, 라오, 라사. 라오, 라사가 바로 아미노산 합성을 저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산 또한 만들어져야 세포 분열이 일어났죠. 그래서 세포 분열을 못하게 해서 어, 죽음에 이르게 만든 어, 농약이다, 항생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오 그램입니다. 자, 요걸 넣어 보겠습니다. 세척을 잘 해야 되죠. 이 노즐 속에 들어있는 아, 잔여물들 다 또 배출시켜야 되겠죠. 자, 볼까요? 자, 이 정도이면 아, 다 빠져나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픈을 해서 자, 비웠습니다. 비웠고, 자, 구독자 여러분, 여기다 물 오 리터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눈대중 안 됩니다. 바로 어, 계량컵, 여기 천이 있죠? 여기 이제 일 리터라는 것이죠. 요렇게 해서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 자, 천이죠? 아, 한 번, 두 번, 자, 세 번, 네 번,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이 농약을 타야 되겠죠. 자, 요렇게 붓고, 자, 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바로 물이 이렇게 가면 농약이 확 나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 그 다음에 잠그시고, 아이고 띵합니다. 아이고, 제가 영상 찍다가 하, 내 수명이. 구독자 여러분, 아, 띵합니다. 자, 볼까요? 자, 요렇게 해서 으차. 소리가 너무 많이 나네요. 제가 돈을 좀 벌어가지고 이 새 걸로 좀 바꿔야 되는데 이 불경기를 만나 제가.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대한민국 명장이 참 힘듭니다. 자, 압력을 볼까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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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구독자 여러분. 자, 들고 제가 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일만 명 만드는 게 이렇게 힘든 줄 제가 알았었으면 유튜브 영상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것인데 힘들어 죽겠습니다. 교육해야 되죠. 집필해야 되죠. 강의 자료 만들어야 되죠. 강연해야 되죠. 농사 지어야 되죠. 자, 가보겠습니다. 으차. 자, 따라가 볼까요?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 아끼는 난초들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잎에 아, 상단부에 생기는 검은색 이 마른 병이니 어디 가야 되는 농약이 바로 아, 경엽 부위, 아, 병이 발생되는 부위로 가야 되겠죠. 잎 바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가야 되고, 그리고 잎 뒷면에 가야 되겠죠. 자, 하나 됐습니다. 그리고 또 치겠습니다.
이때 벌브에도 조금 농약이 갈 수 있게끔 우리 스케일링 할 때 물 가듯이 보이시나요? 똑똑 떨어지죠? 이렇게 해서 벌브 주변에, 벌브 주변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지금철에 만들어지는 배가 볼록볼록하게 부풀어 있는 애가가 있다는 것이죠. 그 애가 주변에도 한번 갈 수 있게끔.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똑똑 떨어지면 되겠죠? 자, 또 주겠습니다. 어떤 분들께서 지역에서 방문하셔서 아니 명장님 이렇게 줘가지고 일일이 한 달도 더 걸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군요. 농약을 칠 때는 아주 신경 써서 쳐야 됩니다. 대충 건성으로 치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 살아남 세균이 난초를 병들게 만들면 여기 보이는 이 천종 하나분에 지금 이 정도이면 아, 저희들이 출하 예정가가 아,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초기 올라오다가 문제가 생기면 하나분에 이억 정도의 손괴가 생기기 때문에 이억이면 큰 돈이지 않습니까? 신경 쓰셔야 되겠죠. 자, 구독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치약이 어떤 게 좋습니까? 원장님 일하고 치과 의사 원장님이 물으시면 치약 뭐 좋은 것보다는 칫솔질을 잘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듣죠. 바로 농약. 어떤 농약이 좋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떤 방법으로 쳐야 되냐, 어떻게 이해를 하고 농약을 쳐야 되냐라는 것이죠. 자, 제가 이렇게 쓰라고 많이 얘기하죠. 오늘은 들고 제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어나 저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뒷면을 간데. 그런데 이 천종은 전략 품종이고 굉장히 저에겐 중요한 난초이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이렇게 해주는 것입니다. 어이 명장님, 어, 이렇게 하면 힘들어서 난초 못해요 라는 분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숫자를 줄이셔야 되죠. 지금 양을 많이 하는 이 우리 작물이 천연자원에서 오는 바로 고부가 다이아몬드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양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팁 하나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농약을 타실 때 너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욕심내서 타게 되면 에어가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적기 때문에 자꾸 내려놓고 젖어야 되고, 그리고 어깨 메고 다니면 무겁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절반 정도 넣으시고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조금 이월 달에 쳐야 되는 이 농약을 조금 늦게 알려드리게 돼서 상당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이라도 또 오늘 보여드린 것은 제 관행방제표에 보면 있죠. 거기에 맞추어서 이런 어, 마음과 이런 어, 생각으로 농약을 좀 쳐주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농약 치실 때 하나하나 정교하게, 이게 다 돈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반반하면 오백이면 소가 한 마리 값입니다. 그리고 본다면 우리가 목장을 하면서 갓 태어난 송아지 한 마리도, 임신되어서 나오지 않은 송아지 한 마리도 전부 소중하게 다루는데, 우리 하, 조금 늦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